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임들 반갑습니다. 1월 8일 마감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준비 대응 방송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미국에서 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IR을 진행을 했습니다. 기업 설명회를 진행을 했고, 이 얘기인 즉슨 2025년에 대형 잭팟이었죠. 기술 이전에 대한 두 번의 대형 10조 원에 가까운 금액, 그런 과정에서 또 한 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기술력과 파이프라인에 대한 개발 현황, 향후 사업 전략 등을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들 상승의 원동력에 충분히 발휘되고 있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자, 그러면 종가 마감은 어떻게 됐을까요? 또 한 번의 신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꼬리를 달고 변동성이 분명히 있죠. 0.95% 갭 상승, 그리고 종가는 1.90 마이너스도 갔다가 고점을 찍었다가, 이게 바로 변동성에 대한 부분이에요. 왜냐면 관심 섹터고 주도주의 섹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의 전체적인 움직임이 그래요. 매물대 분석원을 보시게 되면 지금 JP모간 같은 경우에도 21만 3천원 라인에서 물량대를 엄청나게 확보를 해놨죠. 21만 3천원. 지금 여기에 몸통에 여기 꼬리에 다는 구간이에요. 지금 21만 4천원의 종가 마감이 됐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IR이 어떻게 또 주가에 영향을 발휘할 수 있는지 증권가에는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과 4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대형 잭팟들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오늘 주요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 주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우리 영상 시청하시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5000 시대를 넘어서 이제 5500 시대까지에 대한 전망이 계속해서 끊이지 않게 나오고 있고, 이 분산 투자의 기회가 완벽하게 열렸음을 시사하는 바이죠. 애널리스트, 증권과 전문가들은 모두 다 입을 모아서 지금 시장의 흐름이 또 한 번의 불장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 분산 투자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17년차 주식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1월 8일 목요일이죠. 오전 8시 30분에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종목명 코퍼스 코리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25% 부분 익절하시고 충분한 재료가 3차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추천 이유에 대해서 K콘텐츠 케대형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상승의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죠. 자, 바로 여러분들 모두 다 알고 계시는 넷플릭스의 러브콜을 받으면서 계약 수주의 단독 모멘텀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정확하게 일갈 배송을 해드리고 있죠. 코스피 차트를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연일 상승을 하면서 4570선까지 안착을 했고 지금 자리에서도 여러분들 코스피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세를 보이면서 완벽한 상승의 전환 4620선을 또 경신했습니다. 계속되는 상승의 분산 투자의 기회 완벽하게 열려 있다라는 이 반증의 역할이 될 테고요. 자, 종목 빠르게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리 코퍼스코리아 지금 이 올라가는 자리의 모멘텀이 굉장히 중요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1월 8일에 여러분들 목요일 정확하게 좀 안내를 드렸죠. 자, 보시게 되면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던 자리지만 제가 부분 익절 25% 항상 우리는 변동성에 대한 준비를 꼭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반도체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로봇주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항상 재료를 동반한 상승의 원동력 시장과 업황에 맞춰주고 있기 때문에 K컨텐츠 정말 엄청나죠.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 같이 만들어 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퍼스코리아 오늘 25% 부분 익절 모두 다 체크 나가셨겠죠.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갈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주식 아카데미에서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800분이 훌쩍 넘으셨죠. 꾸준하게 매일매일 체크하고 계시고 나도 내 상황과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여러분들께서도 천천히 매수 매도 타이밍을 현명하게 잡아볼 수 있도록 제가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화면에 010-8037-4900번 매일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시작 30분 전에 8시 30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갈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이 그 완벽한 기회고 내 주변, 내 지인들, 요즘 주식시장 3번 이상만 모이면 얘기 안 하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굉장한 상승의 원동력, 우리도 이 상승의 모멘텀에 같이 동참을 하면서 부산 투자의 기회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010-8037-4900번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같이 상승하는 마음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금리 인하 산타랠리가 지난 후에 예산안들이 확정되는 이 1분기 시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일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100% 무료 정보니까 부담 없이 천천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섹터별의 순환매를 보시게 되면 역시나 재료 소멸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제약바이오가 한 2, 3일 동안 어디에 있었죠? 여기 파란불에 있었어요. 자율주행, 한화캐스트, 사면 다 어디 있었죠? 여기 빨간불에 있었습니다. 순환매예요. 재료 소멸의 이슈가 없을 때는 자금이 이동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멘탈이 흔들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매일 엄선된 분산 투자의 기회 같이 만들어 가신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금요일의 종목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놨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끌어올리는 거고 꼭지점에서 내려오는 건 외인과 기관, 연기금이 차익 실현을 뺐습니다. 왜냐면 매번 신고가였고 기본적으로 보유 비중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조금 일시적으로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건 아닌지 에이비엘바이오 주임들께서도 체결 금액대를 체크해 보시면 어떻습니까? 큰 움직임이 없어요. 매수 매도를 꾸준하게 반복을 하고 있다라는, 그러니까 즉 매도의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이 이익은 잠정이익이 되잖아요. 이거를 순환하는 과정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크게 멘탈이 흔들리실 필요는 없고요. 지금 자리에서 실시간 브리핑, 지금 IR에 대한 정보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목표를 좀 설정해 놓으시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 나가셔야 됩니다. 세계 3대 자산운용사 모건스탠리에서 나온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이밍, 17년차 주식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모두에게 100% 무료로 여러분들의 생각에 가이드처럼 내비게이션처럼 천천히 살펴보세요. 그러면 내가 좀 우리 에이비엘바이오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될지 충분한 가이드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100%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BL 간략하게 종목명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실시간 브리핑에 대한 부분 소통방까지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변동성 보셨잖아요. 미리미리 준비 안 하시고 정말 눈앞에서 코 베어가는 일들이 생기는 게 국내 주식시장 지금의 흐름입니다. 010-8037-4900번 BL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모두 다 빠르게 무료 텔레그램 링크 두 가지 같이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이 연일 상승을 하고 있죠. 지금 올라갈 수 있는 과정에 있어서 하나증권에서 여러분들 1분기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코스피가 5600선 정부 예산안들이 지금 확정됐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왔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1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GPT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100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챗GPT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8,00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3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8037-4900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